영남대가 28일 2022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을 가졌습니다. 온라인으로 개최된 이번 입학식은 영남대가 최근 구축한 이시원 글로벌 컨벤션홀에서 28일 11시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이시원 글로벌 컨벤션홀은 다국적 컨퍼런스, 국제학술대회, 세미나 등의 온라인 라이브 중계가 가능한 최첨단 온라인 화상회의 시스템을 갖춘 곳입니다. 최외출 영남대 총장의 입학허가 선언으로 공식적인 영남대 학생이 된 4,861명의 22학번 신입생들은 이날 온라인 실시간 중계로 진행된 입학식에 참여했습니다. 이날 입학식에서는 윤동환 영남대 총동창회장과 이철우 경상북도지사, 임성훈 대구은행장을 비롯해 가수 이찬원 등 영남대 동문들도 영상 메시지를 보내 신입생들의 입학을 축하했습니다. 다음은 이찬원의 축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부 15학번 여러분의 찬또배기 미스터트롯 가수 이찬원입니다. 2022학년도 영남대학교의 자랑스러운 신입생이 되신 여러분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수년 전 영남대학교 드넓은 암양벌에 첫 발을 내디뎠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수년이 흐른 지금도 자랑스러운 영남대학교 동문임을 잊지 않고 천마인의 긍지와 자긍심으로 살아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자랑스러운 천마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드넓은 암양벌 캠퍼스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키워 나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영남대학교 캠퍼스의 낭만과 함께 여러분의 학구열을 정말 열정적으로 불태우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첫 발을 내딛고 있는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는 여러분들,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2022학년도 영남대학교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